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크심과 위대하심과 신실하심을 분명하고 깊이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크심을 잘 알지 못해, 주님의 그 능력을 분명히 알지 못해 또 넘어지고 쓰러지고 엇길로 가는 우리들이오니 주님, 이 첫 시간 또 주님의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크심과 놀라우심을 오늘도 분명히 알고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깨우쳐 주시고 성령으로 우리를 붙드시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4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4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아멘. 오늘 4절 말씀을 보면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사사가 되었다 말씀을 합니다. 이 그때라는 것이 언제냐? 3절까지 말씀한 때이죠. 그래서 이 그때라고 한 것은 첫 번째로 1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때입니다. 둘째는 3절에 하솔왕 야빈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던 때입니다. 셋째는 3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던 때입니다. 우리가 먼저 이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가 볼 때는 범죄하여 넘어지고 실족한 때이고 눈물과 고통과 한숨의 때이며 부르짖고 기도하며 간구하는 때입니다.
물론 기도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앞서 살펴봤듯이 이것은 이제 하다 하다 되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 통곡하고 울고 하나님을 그때서야 겨우 찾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것을 한마디로 하면 힘들고 답답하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때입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여선지자 드보라를 사사로 세우셨다라는 거죠. 그때 세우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눈에는 괴로움과 아픔과 고통의 때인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는 그때가 바로 용서의 때, 구원의 때, 응답의 때입니다. 어느 찬양 가사처럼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주가 일하시는 때라는 말씀입니다. 사사기는 이것을 계속 경험케 하시고 분명히 알게 하시는 반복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버렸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시고 또 사사를 세워 그들을 붙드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잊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을 언제나 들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그대로 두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 다 살피고 계시며 반드시 응답하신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하신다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만 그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힘쓰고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계속 그렇게 하지 못하고 또 우상에게 가고 또 이방 민족이 하는 대로 행하며 넘어지고 쓰러지고 고통당하고 압제당하며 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것을 계속 보여주시고 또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의 악함이 하나님을 이길 수 없고 우리의 패역함이 하나님의 긍휼을 이길 수 없으며 우리의 간교함이 하나님의 신실함을 이길 수 없고 우리의 죄성이 하나님의 신성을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나의 약함, 악함, 교만함, 무지함이 아니라 오직 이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덧입고 오직 주님의 사랑에만 매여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 역시 하나님만 하나님 되신다라는 것을 극명하게 드러내 보여주고 알게 하는 말씀입니다.
바로 앞에 세 번째 사사였던 소 몰던 삼갈도 다른 사사들과 달리 여러 가지 면에서 좀 특별했는데 오늘 드보라는 삼갈과 비할 수 없이 특별합니다. 4절에 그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라는 말씀을 이제 또 이스라엘이 잘못하고 압제당하는 가운데 네 번째 사사를 하나님이 보내시고 구원하시는구나, 사사가 등장하는구나 하고 넘어가기 쉽지만 다시 생각해보면 너무나 황당한 말씀입니다. 왜냐? 그때는 앞서 살펴본 대로 철병거가 900대나 있는, 오늘로 말하자면 최신 스텔스기 전투기가 900대나 있는 그런 블레셋과 전쟁을 해야 되는데 싸움에 능한 장수가 아닌 유약한 여인을 사사로 하나님이 세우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물론 잔다르크 같은 여전사들도 있죠. 그러나 오늘 드보라는 그런 여전사가 아니라 종려나무 아래 앉아서 백성을 재판하던 사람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상대방은 전쟁에 능하고 능하고 잔뼈가 굵은 장군을 내보냈는데 하나님은 여자 판사를 내보내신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성경에 아내 여선지자라고만 되어 있는데 원문 그대로 보면 순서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성, 여선지자, 랍비돗의 아내. 여성이라는 것을 세 번이나 반복하며 강조하고 있죠. 철병거 900대와 전쟁하는 상황에 여자 사사가 세워진 것만으로도 누구나 왜 그런가 하고 주목할 수밖에 없는데 성경은 드보라가 여성인 것을 일부러 더욱 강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의 방법과 전혀 다름을 보라는 말씀이죠. 오늘 상황과 매우 비슷한 경우가 사무엘상 17장에 기록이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과 골리앗이죠. 블레셋에는 거인 골리앗이 장수로 나와 싸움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거기에 맞서려면 그에 필적할 만한 장수 누군가가 골리앗을 상대하러 나가야 되겠죠. 그러나 그런 인물이 없었기 때문에 블레셋 군대와 골리앗이 매일 나와서 이스라엘을 도발하며 수치를 주어도 이스라엘은 그냥 숨어 있을 뿐 아무 반응조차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갑옷조차 입지 않은 소년 다윗이 칼도 차지 않고 물맷돌 들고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고 목을 베게 되죠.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왜냐? 사람의 목적은 전쟁에서 이기는 것, 즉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는 게 사람의 목적이지만 하나님의 목적은 거기 있지 않습니다. 전쟁에 승리하는 일을 통해 문제가 해결되고 응답받는 일을 통해 우리 마음과 생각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알게 하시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문제가 있는 것 자체로 그런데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병도 낫게 하시고 응답도 해 주시는 것이죠. 문제가 닥쳐왔다는 것 자체로 하나님을 찾으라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아프면 당연히 약을 먹든지 병원에 가든지 자연스럽게 하는 것처럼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으면 당연히 그것은 하나님을 찾으라는 분명한 음성입니다. 가나안이라는 현실에서 잘 살아가려면 원래 가나안 땅에 살던 사람들이 하던 것처럼 하나님 버리고 우상 섬기는 것, 즉 말씀을 따르는 것보다 내 눈앞에 펼쳐진 현실과 적당히 타협하고 거기 발맞추어 살아가는 것이 지혜롭다 여기게 되는 그 우둔함과 어리석음을 깨뜨리시는 것이죠. 철병거 900대, 그냥 이스라엘이 온 군대를 동원해서 나가도 현실적으로 보면 이길 수 없는 상태인데 상대가 전혀 되지 않는 여성이, 그리고 거인 골리앗과 전혀 비교조차 되지 않는 소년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이름으로 블레셋을 물리치는 걸 보면서 그야말로 어린아이라도 알 수밖에 없는 이 말도 안 되는 일을 통해서라도 제발 깨달아 알기를 너무나 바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하신 말씀 그대로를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이 말씀 그대로 오직 하나님께만 구원이 있음을 분명히 아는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그렇지 않고 여전히 믿는 구석을 내 지혜, 경험, 능력, 힘, 관계, 물질, 건강 그런 것에 두면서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는 것은 그야말로 거짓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 이 첫 시간 그 무엇보다 나의 작음을 알고 하나님의 크심을 알게 하는 참 능력, 참 지혜를 구하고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는 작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시고 능력 있고 신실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심을 내가 압니다라고 고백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자연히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간절히 구하고 의지하기에 나는 할 수 없으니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하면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구하고 의지하기에 그 나의 작음이, 나의 미련함이, 나의 연약함이, 나의 부족함이 전혀 문제되지 않는 드보라, 다윗과 같은 복된 삶 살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사사가 여성임을 강조하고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있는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이 그저 블레셋 압제와 철병거 900대 물리치기 위해 일하시고 역사하고 계신 것이 아님을 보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즉 사사 드보라를 통해 여성도 얼마든지 다스리고 주관하고 전쟁을 이끌 뿐 아니라 승리케 함으로 이 고대 가부장 시대에 남성과 대등하고 동등한 위치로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던 창조의 목적과 위치가 회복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온전한 구원을 보라는 말씀입니다. 왜냐? 이 가부장 사회 체제 자체가 인간 타락 이후 나타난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말씀하시죠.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이것은 그저 징계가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하여서 다시 에덴의 삶을 회복할 방편으로 주셨던 하나님의 섭리인 것이죠. 그러나 어쨌든 간에 이 방편이 더 이상 필요 없게 되어서 다시 온전히 회복해 됨을 보게 하시는 놀라운 은총이 바로 이 여성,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를 사사로 세우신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단지 남성과 여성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구원과 회복이 얼마나 놀랍고 온전한 것인지 좀 보라는 말씀입니다. 그냥 당면한 문제 해결해주고 당면한 압제와 어려움 없애주고 이런 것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사 정도가 아니라 창조의 자리로, 원래 그 창조의 자리로 온전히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분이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런 이해를 가지고 다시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깨어진 네 가지 관계를 하나님께서 온전히 회복시키시고자 드보라 사사를 세우시고 블레셋을 물리치게 하시며 평안을 되찾게 하고 계심을 알게 됩니다. 즉 우상을 섬기며 깨져버린 하나님과의 관계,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이자 자녀이기 때문에 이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받았는데 그걸 알지 못한 채 학대당하고 살며 깨어져 버린 자신과의 관계, 남성이 여성에게 군림하는 가부장만 아니라 한 나라가 다른 나라를 압제하고 학대하며 깨어져 버린 이웃과의 관계, 하나님 주신 유업인 그 가나안 땅을 관리하고 다스리고 누릴 줄 모른 채 깨져버린 만물과의 관계를 모두 다 회복시키고자 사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심을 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사기의 드보라 시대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온전한 당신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렇기 때문에 온전한 구원과 회복과 평강 주시기를 너무나 원하셔서 이 첫 시간부터 그 주님의 임재 앞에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것임을 깨닫고 확인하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하나님께서 내게 어떻게 역사하실까 기대하고 소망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어그러졌던 하나님과 나 자신과 이웃과 만물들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된 하나님 나라 주시기를 내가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더 간절히 원하시고 지금 내가 어그러지고 깨지고 힘겹고 어렵고 고통 가운데 있는 것 하나님이 더 안타까워하시면서 그런 나에게 온전한 하나님 나라 주시기를 가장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의 기쁨이 바로 내가 되어서 가정과 일터와 교회와 온 삶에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하나님 나라 내가 받아 누리겠습니다. 내가 받아 이루고 살겠습니다. 주와 함께 그 가장 기쁜 삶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시는 귀한 은총 더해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작음을 분명히 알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내 경험과 지혜와 계획과 건강과 물질과 사람들과의 관계, 그것을 나도 모르게 의지하고 거기에 기대며 살아가고 있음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런 우리들에게 온전한 주의 나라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 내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오늘 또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확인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가정에, 일터에, 또 우리 모든 삶에 주의 몸된 교회에 주께서 주시는 이 하나님 나라 내가 받고 이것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 기쁨과 감사와 찬양으로 오늘을 살아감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사랑도 주시고 은혜도 주셔서 하나님 건강도 물질도 시간도 또 관계도 잘 관리하고 다스리며 오늘 우리의 걸음걸음마다 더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이루고 누리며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기도의 시간 우리 각 사람을 붙드시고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오늘도 주께서 내게 주시는 그 하나님 나라 기쁨으로 받아 누리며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